얼마 전이었습니다. 저는 콜오브듀티 모던 워페어를 하고 있었는데요. 갑자기 의문점이 생겼습니다. 과연 콜 오브 듀티의 이 M4처럼 팬텀포스에서도 modding이 가능할까요? 그래서 직접 해봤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총은 M4를 선택했고요. 이제 한번 modding을 해보겠습니다. 소음기를 껴주고 손잡이를 장착합니다. 그 다음에 레이저를 장착합니다. 그 다음으로 optic만 장착하면 끝입니다. 그러면 짜잔! 비슷하죠? 잠시만!
Wait a minute.
HK417이 더 비슷해 보이는데? 다시 modding해볼게요. 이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첫 라운드입니다. 첫 라운드는 딱히 뭐가 없습니다.
Double kill.
아마 kill 몇 번 하고 끝났을 겁니다. 그리고 비슷한 optic이 있어서 구매했습니다. 다음 라운드입니다. 바로 거점으로 이동했습니다. 얘 그러곤 죽었죠. 아니 근데 원거리에서 산탄총으로 죽는 게 말이 돼? 잠시만, 저거 핵 아니야? 아무튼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라운드가 끝났습니다. 다음 라운드와 그 다음 라운드입니다. 이번에는 HK416으로 해보았습니다. 여유롭게 newbie 질문에도 답을 해주면서 천천히 게임을 해봅니다. 빠른 발사 속도와 많은 탄창으로 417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.
적도 제 총이 좋은지 주워서 쓰고 있네요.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 여기 무서운 서버네. 대놓고 부정 프로그램 쓰는 사람과 뒤에서 그걸 권장하는 사람이 있는 서버였네. 여러분, 이런 서버에서도 사용하기 쉬운 HK416 지금 구매하세요.